Everything you want, but you can't have. Number one regret, no take backs. The hole in your chest, that's payback. Pay.
제가 지금 경주월드에 왔습니다. 경주에 와서 여기 또 베스트 드라이버 일단 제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밑에 인스타를 띄울게요. 현재 시각이 지금 몇 시?
아홉 시 사십일 분.
아홉 시 사십일 분인데 한번 비춰줘. 주위에 한번 비춰줘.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지금. 저희가 한 시간 일찍 왔는데, 어? 한 시간 일찍 왔는데 스타벅스 여유 부리다가 지금 조금 늦었는데 그래도 드라켄 정도 저쪽에 저기 보면 드라켄 정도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타벅스에서 여유 부리다가
가서 한번 들어가서 한번 또 찍어볼게요.
맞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떨 것 같아?
에... 제 인스타 인스타 닉네임 여기 아래 있을 겁니다.
아이, 어, 인스타 자막으로 띄울게요. 니도 니 것도 자막으로 띄울게요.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자막으로 띄울게요. 우리 둘은 요, 요 친구랑 저, 저는 서울 사람이고.
진창이잖아.
<laughs>
아, 자기 서울 산다고 막 경주 시골이라고 무시하더라고요. 네.
아, 이 발언 좀 위험한.
조만간 한탕 하겠습니다. 네.
와.
근데 내 예상인데 우리 리심 빙의할 것 같아. 그 뭐지 막 갑...
아직 아닌데?
에, 예, 뛸 준비, 뛸 준비.
지금 몇 시? 현재 시각 열 시, 열 시인데 이제 어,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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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입장을 하겠습니다.
아, 설레. 너 준비됐지?
오랜만이야. 존나 뛰자. 야, 근데 왜 안 뛰냐, 사람들? 우리만 존나 뛰는 거 아니야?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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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뛴다, 뛴다, 뛴다. 아, 좆됐다.
아, 시작했습니다. 네, 레이스죠?
일단 시작을 했고.
너 진짜 악질이야.
<laughs> 어. 뭐야, 이거? 아, 네네네네. 네. 빠바바바바바. 야! 씨발. 아, 빨리. 아. 빠바바.
아, 네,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아. 어? 야, 이씨. 야, 이씨.
아, 네 화장실 간 줄 알았어.
기다렸어?
어.
기다렸다고?
어.
너, 너네 먼저 간다길래.
네 화장실. 아니야.
간 줄 알았는데? 아니, 뭐야.
으로 들어가셔서 앉아.
네? 네? 아니, 뭐야, 나.
아.
아, 근데 무조건 도안에 타.
참고로.
화장실 뒤에 문이 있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울 거.
거기 문 열려.
아. 아, 괜찮아. 그래도 빨리.
Right now, man, active. Gone with the game like a bandit. Me bring the flame like a matches. Bless me now, so don't slack me active style and pattern the summer there. Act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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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live like massive. Talking weapon off the brandish. Touch road and hold the world hostage. Wanna start the bumper clap mash pit when me step out whole place get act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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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ctive.
야, 야, 카메라.
Land, it's God given. I'm from blue tops like Marge Simpson, just hard discipline, pot simmering, cooking up no rocks in the pan, watching the plan form in the sand, building castles out of thoughts in the head, late nights, no sleep in my bed, trying to see my dreams manifest.
우와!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아, 귀, 귀, 어! 귀, 잠깐만, 잠깐만. 우와! 우와!
Put the past on ice. I was bad like Mike.
너 뭐해?
Now I'm good like Kendrick said, boy, we gon' be alright.
뒤에가, 아, 잠깐만, 잠깐만.
I just double my price.
아, 나 떨어뜨릴 것 같아.
I get love on sight. That's the only love I like. And look at that, we nice. For all the ones who showed it, showed up with no motives.
아, 잠깐, 개 무서운데?
That fake love is so bogus.
왜 이중무섭이야?
I don't take love from false owners.
아!
Don't respect those who promote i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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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On paper, you look honest. On the outside looking in.
어.
나, 나 갑자기 너무 무서운데?
아, 쫄보?
쫄, 쫄, 개쫄.
오케이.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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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와. 어, 시끄러워. 아, 귀 아파, 귀 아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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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잠깐만. 멈췄어, 멈췄어.
Outside looking in like, oh, wow, look at them being around.
나! 아, 진짜야? 리얼이. 와!
Looking in on my left to the rim, I'm throwing passes to the rim, shot shots going in. One, two pass to the man, some that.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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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나 즐거운 잊고 살았나 봐.
우와!
야, 도파민, 도파민 좆된다.
우와! 우와!
어, 어.
개 무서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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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진짜 개 무서워! 와!
Pass on ice.
우와!
와! 와, 뭐야? 와, 잠깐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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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야, 잠깐만.
우와! 우와!
마음이 늙고 경주에
와, 와, 와. 와!
맨날 나 이거 막 바로 무너지는 형님 말해달라. 아니 근데 좀, 좀 나이 들어서 본심 이런지 진짜 사실 목숨의 위협을 느끼기 시작했어.
어. 야야야, 빨리. Hello. 배터리 이십육 분 등을 꺼지겠지?
에 뭐해 뭐해 뭐해.
카메라 주세요, 고객님. 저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촬영 안 된다고.
어, 말이 안 돼. 아, 진짜 이거 생명의 위협을 받았어.
팔이 더
생명의 위협.
좀 안전성을, 안전 때문에 촬영 못했지만
근데 나 오늘 나 진짜 오늘 즐길 만큼 즐긴 것 같아.
진짜
어, 아니, 아니.
다리가 너무 아프고 일단
어, 아니, 진짜 너무 생명의 위협을 받았어.
방향 방향을
팔이 너무 아프고 늙은이는 못타요. 애초에 공사 중이네, 대관람차가. 나 원래 없던 고소공포증이 생겼어.
어, 나, 나 진짜 너 탈래? 팔톤 탈래? 뭐? 발키리아 이거 팔톤 팔톤은 이제 그냥 롤러코스터 저거 좀 하이 버전. 드라켄 하이 버전. 팔톤 없어.
드래켄 하이 버전?
저게 그거야. 그 의자가 있고 이렇게 타는데 그냥 공중에 의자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매달려서 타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투명 의자, 투명 의자.
아, 투명은 또 아니긴 한데 이거 살래?
근데 이거
이거 나중에 사자.
아, 좋겠다. 이거 재밌겠다. 와.
우리가 막 힘들다. 이거 저기서 막 이소리가 갑자기 막
어, 잠깐만. 와, 이게 와, 와.
와,
저 많이 안 탄다. 근데
저기다, 저기가 있고요. 그 쟤네 테마가 이제 되고. 아, 진짜 팔톤은
와, 와, 와. 아니, 발판이 없어. 발판이 없어. 카메라 여기 있어.
야, 잘, 잘, 잘 잡아, 잘 잡아. 조심해.
절대 안 떨어뜨리지. 깨버리고 싶어. <laughs> 어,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안녕하세요.
안 하나? 아, 겨울이 안 하나?
아, 오늘 안 하나? 이건 좀, 아니야, 오늘 비옷 입고 하는 데가, 비옷 입고. 어, 잠깐만, 어디까지 올라가? 안 보여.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laughs>
이게 저게 없는 거지.
그러니까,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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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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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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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렇게 타는 거야? 아! 우와! 아니, 야, 씨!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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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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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개 추워! 아, 내 얼굴! 아! 아! 어! 아, 경주월드 어때? 경주월드 어때? 끝났어?
아, 아, 야, 야, 원래, 나, 나, 뭐, 뭐,
야, 이 맛이거든.
어, 약간,
카메라, 카메라. 이게 맛이거든.
야, 우리가 제일 빨라. 아, 좀 많이 어지러운데?
어, 아, 존나 힘들어. 와, 와, 아, 이런 느낌이야.
와, 어, 어, 잠깐, 잠깐, 잠깐만.
와, 와, 밖으로 나갈 것 같아.
잠깐, 잠깐만, 잠깐만.
나, 나, 나 치지 마, 나 놓치면 안 돼. 오, 야, 놓치면 안 돼.
야, 기울어진다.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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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기울어지는데?
야, 잠깐만.
자, 조용히, 조용히.
야, 안 보여.
자, 조용히.
어, 어. 야, 나 어디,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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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니야, 아니야. 더가, 더가.
잠깐만, 피가 쏠려. 피가 쏠려.
와, 잠깐만. 아, 아니, 왜 기울는데? 야, 놓치면, 놓치면. 우와. 우와, 잠깐. 야, 잠깐만. 나 저기 볼라 했는데 왜 다 여기 와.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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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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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회전 회오리.
아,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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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죽어, 죽어. 야, 죽어. 진짜 죽어. 야.
남자들이 빨리 죽는 이유.
야, 앞이 안 보여, 미안해.
아, 잠깐만. 야, 존나 오, 오기 같은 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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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야. 아, 야, 여기까지, 여기. 야, 좀, 좀 쉬어, 좀 쉬어, 좀.
회전 회오리. 끝났어, 이제. 끝났다, 끝났다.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 이거야, 급류타기?
썸머 스플래시랑 딴 거긴 한데 공격하기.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어, 어, 어.
야, 몇 인정? 야, 이 인승인데? 이 인승인데?
아닌 거 아니야?
어?
아닌 거 아니야?
아, 자인승이네. 아, 깜짝아. 아우, 씨.
야, 저, 저거. 아, 저거 저기 아닌가? 아, 아.
와. 됐다. Let's go! 아, 야.
네.
에이, come on.
요!
좋구만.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 나 진짜, 야, 야, 발을 좀 뒤로 빼야겠다, 나는. 난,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아니, 왜 이렇게 낮아, 보트가? <laughs> 아니, 보트가.
아, 뭐야, 이거, 이거.
와, 동물이다.
이거 손 들고 타는 거 알지?
와!
이게 엘리베이터 이거
카메라 다 젖겠네.
아, 오늘 안 되겠구나.
방수야, 방수. 상해 방수야, 이거.
예, 진짜 동물. 그냥, 그냥, 올라간다, 이거.
아, 이제 올라가, 올라가는 타이밍이야?
깜짝이야.
운행 좀 머리를 숙이지 말라는데 물 안 맞으려면 머리를 숙여야 돼.
너도 고양이가 다음 왜 이렇게
오, 올라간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와! 네! 아, 차가. 양호하다.
아, 양호하다. 아, 이러면 양호해? 아, 양호해?
아, 사람이 없는. 어? 와, 와. 아, 모자 무조건 써야겠는데 이거? 안 쓰면은 머리가 그냥 아니야 아니야 그냥 어?
야, 심지어 바로 들어왔네? 바로 들어가는데?
좋은데? 야, 오히려 좋아.
좋은 거 맞아?
좋아.
우리, 우리밖에 한번
뭐 지금 못 쳐. 먹는 도양이. 와우. 아. 음, 알 맞네, 알.
안에 좀 안에.
아까 입구에 딱 들어올 때, 처음에 들어올 때 그때 사람 개 많았잖아.
이것 때문에 버스도 못
도영, let's go!
야, 잼민이를 해줘, 잼민이.
친구야, 여기 봐볼래? <laughs>
나 머리 아프대. 맞아, 나 아프대.
어, 또, 나 또 모자 못 썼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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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아, 모자 못 썼다, 나 지금. <laughs> 큰일 났다. 어?
야, 칼, 칼.
찢어졌어.
잘 타네.
내 신발 다 젖었어.
아, 너무 습해.
내 신발 지금 등에 물이 흘러. 옷에 다 들어가.
이거 못할 거야.
일단 여러분, 저는 지금 지금 저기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죠? 어, 춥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오십만 유튜버 보여줘요.
이까지 물을 맞겠습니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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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십만 주세요, 오십만. 오십만.
오야야야야, 나중에 알려줄게, 나중에 알려줄게.
준비한다, 준비한다.
쓰리, 투, 원, 발사! 아, 아디오스. 야, <laughs> 물 맞을 준비 되죠? 어, 카메라 없네? 내가 또 개지랄 할까봐
여기 지금 뭐라 안 해. 이건 뭐라 안 해.
아, 여기, 여기 너무 잔잔해.
아, 머리 젖어나가. 머리.
아닌 것 같아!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는. 어, 어, 아! <laughs> 도영이 당첨! 아, 근데 겨우 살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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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잠깐.
이거 도영이 개먹여. 아싸.
야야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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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 아니, 여기 아니야, 여기. 아, 바지, 씨.
아싸. 김태중 다 젖었어요.
아, 씨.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나, 나 안전한 자리 올렸는데?
너 안전한 자리다.
아싸.
와!
어, 나, 나, 어, 나 하나도 안 좋은데?
어! 아, 나, 씨.
아, 나 우비 안 사도 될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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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뭐야, 나 별로 안 좋은데?
그러게.
아싸. 아싸.
끝.
안전없다.
드래곤 레이스 시작!
머리 위에 있는 안전바를 몸쪽으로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안전바를 내리신 분들은 앞에 있는 안전벨트 지상 칠십 미터 하늘 위를 향해 메가드롭 출발! 심장 쫄깃한 메가드롭 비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에 있는 빨간색 버튼을 누르고 벨트를 당기시면 안전벨트가 풀립니다.
어, 이거, 어, 어, 아, 씨.
아, 씨. 아! 아, 김도영. 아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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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지마! 아, 저 미친 독종 저거. 아우, 씨. 아. 나 신발 벗을래. 어디 갔어?
아이씨, 저 사람 동영상 찍는데 내 얼굴 나온다.
십팔 번. 저희는 이제 집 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막판에 그 삼백육십 도 그거 타고 그거, 그거 제가 촬영을 그 뭐야 두 번을 탔는데 두 번 다 못했어요.
<laughs> 그 닫히는 화면이 나올 거예요.
직원이 다 거의 창과 방패 대결이에요. 그냥 <laughs> 제가 계속 창이고 방패를 절대 뚫리지 않는 캡틴 아메리카 방패여갖고 뚫릴 수가 없어서 하여튼 촬영은 못하고 지금 저희 이제 가려고 하고 너무 너무 추워요 지금. 여기 뒤에 이제 이
여기서 여기서 인사 내가 찍어줄게. 여기서.
여기 아, 사람, 사람 너무 많아. 아, 너무 많아.
아 그래?
안 돼, 안 돼.
<laughs> 개맛.
안 돼, 안 돼. 사람 너무 많아. 안 돼, 안 돼. 사람 너무 많아. <laughs> 사람 너무 많아. 어디 갔어? 니 차 어디 있어? 저거 한 거 아니야, 카카오로? 하여튼 요, 요, 요 영원 나갈
오늘 제, 자, 경주월드 보여주시고 위에.
여기, 여기.
자, 오늘 경주월드 어땠죠?
어, 경주월드가 아니, 키, 이거 세, 키가 안 맞아. 어, 경주월드 진짜 너무 재밌었고, 저희가 그 표를 어제 네이버로 이만 칠천구백 원 정도로 해서 끌었고, 끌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본전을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야 뽕을 너무 많이 뽑았고 너무 재밌었어요.
아, 이건가? 어, 하고 있어?
한 열두 개 탔나?
한 열세 개 탔지?
열세 개? 열, 어이씨, 열세 개 탔으니까 진짜 오면 재밌어요. 손 떨리는 거 봐. 아우, 아우, 되게.
손떨림 보정 안 되나?
아, 뭐 하여튼 막판에 그 삼백육십 도 그거 도는 거 타고 하니까 정신 나갔고 지금 저희 가려고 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디오스.
오오오오. 어, 어, 뭐 방금 너 뭐 껴? 어, 어, 바로 쭉
잡아야 돼.
킹바이킹 출발하겠습니다.
꽉 잡아.
운행 중 일어서거나 위험하오니 자제 부탁드립니다.
어. 아, 근데 이거 또, 또 왜냐면 또 뭐라 한다고.
특급 모험이 시작된다.
야, 근데 여기 앉으면 빠질 것 같아. 존나 무서워.
킹바이킹 출발!
근데 이거 왜 킹 바이킹이야?
가보자고. 몰라요, 편집. <coughs> 이거 햄버거 시켰으니까.
뭐, 뭔 의미가 있어? 햄버거 한번 저기 눌러줘, 눌러줘.
시켰으니까 산 거는 도영이지만 갖고 온 거는 가위바위보빵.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laughs>